오케이, 잡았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아요. 오, 가져갔다, 가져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풍산개입니다. 풍아. <laughs> 어둡죠? 네, 밤입니다. 오늘은 밤에 출조를 가는데, 제가 최근에 포항에서 농지를 한번 했잖아요. 그때 또 운 좋게 농어를 몇 마리 잡고 뭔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거 있을 때 잡아야 된다. <laughs> 그래서 그 촬영이 저번 주인데 이번 주도 캠락을 어제 다녀왔고 오늘 한번 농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어랑 4대가 좀 맞나봐. 오늘도 나온다면 뭐 농어는 저랑 이제 뭐 사이즈 떠나서 잘 맞는 친구인 거죠. <laughs> 어쨌든 바로 포항으로 가보시죠. 뭐 오늘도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봅시다. 농어의 성지 포항으로. <laughs> 네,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영일대 해수욕장 옆에 있는 방파제, 요게 그 방파제고 방파제 앞인데 제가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거 밑에 글로 써드릴게. 어쨌든 저 건너편에 이제 포스코가 보이고, 여기서 한번 오늘 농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짐 들고 바로 들어갈게요. 네, 여러분 바로 준비해 볼게요. 저 뒤에 보이시는 분은 오늘 이제 저랑 같이 낚시를 하실 달봉님입니다. 달봉님 저한테 저번에 농지도 좀 포인트도 알려주시고, 네. 쇼크리더도 없고 다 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게 세팅은 제가 메탈 게임 하는 세팅이랑 똑같아요. 네사 리미티드의 세르테이트 5000번. 저는 여기다가 진짜 메탈 게임 하는 거랑 똑같이 해요. 요거 스냅 달고 스냅에다가 이제 농지를 연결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지, 저번에 쓰고 이렇게 보관을 해놨습니다. 탭에 연결하고, 농어 바늘이 어디 있을까? 농어 바늘도 챙겨놨습니다. Made in China 2호는 아니고 그 안에 이제 농어 바늘. 네, 준비가 끝났습니다.
요 정도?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앉아서 대기 타볼게요. 저는 앉아서 하겠습니다. 옆에 이제 달봉씨도 있고, 보시면은 저기에 깜빡깜빡 하는 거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있는데, 녹색이 제 거, 빨간 게 이제 달봉님 겁니다. 저게 이제 확 없어져. 지금은 깨작깨작 보이는데 입질하면 없어지더라고요. 잠깐만요. 좀 이게 요거를 이따 갖다 놓고 귀찮으면 그냥 여기 꽂아 놓고 해도 되겠는데? 여기도 뒷줄 관리만 조금 해주면 꽂아 놓고 해도 나쁘지 않겠는데요? 없어졌는데? 아이씨, 파도네, 파도. 아, 이게 파도 조심해야 되네. 잘 안 보여. 오케이, 잡았습니다. <laughs> 자, 별로 안 큰데 잡았습니다. 뭐 그렇게 작은 것 같진 않은데? 빨리 와. 깔따구 같아요, 깔따구. <laughs> 앉아서 하는 농지낚시. 아, 오늘도 나와, 나와. 잠깐만요. 아, 깔따구 근데 이거 방생 넘네. 오, 예. 오늘도 잡았다, 농어. <laughs> 아, 역시. 일단은 저거 바로 계측 한번 하자. 예. 계측해서, 아, 그냥 넘지 뭐, 이 정도면. 32. 네, 여러분 32 정도 됩니다. 32 정도. 아니, 달봉아, 한 6자 한 마리 더 잡으면 그냥 철수해도 되겠는데, 오늘? <laughs> 분량 끝났는데. <laughs> 아, 이거 농지낚시 이거 또 이제 달봉 씨가 이제 좋은 자리를 저한테 양보를 해줘가지고 오늘도 손맛 보고 있네요. 아, 재밌네. 너울이 좀 있으니까 너울이랑 비교하기가 쉽지가 않네. 오케이. 아, 빠졌어, 빠졌어. 어이씨, 가져가네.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아. 방금 조금 작거나 비슷하거나. 잡았습니다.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번에도 농어겠죠? 아, 나와라. 예, 사이즈 비슷해. 오, 30 넘어, 30 넘어. 예, 넘습니다. 이것도. 후, 두 마리째. 야, 일단 바로바로 계측해가지고 넣읍시다. 예.
예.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30 넘습니다. 제대로 해도. 두 마리째. 야, 오늘 신난다. 예, 농어 2수째. 음료수 어디 갔지? 가져갔다. 안 가져갔네. 야, 이거 100% 가져간 줄 알았는데. 가져갔다, 가져갔다. 아, 있었구나. 오케이. 이번에도 100% 농어. 사이즈만 좀 작은 것 같은데? 아우, 안 작습니다. 아유, 삼수. <laughs> 야, 이거 뭐냐 오늘. 깔따구 밭이네. 얘도 30입니다. 아, 세 마리. 네, 지금 세 마리가 딱 나오고 입질이 귀신같이 끊겼습니다. 얘네가 약간 이렇게 집단으로 조금씩 떼로 다니나 봐. 떼로 들어갔다가 이쪽으로 가다가 이제 물고 또 딴 데 갔다가 다시 와서 물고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근데 그래도 이제 기다리는 맛이 있네. 저 고프로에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저 찌를 멍하니 보고 있는 이 맛이 있네. 뭔가 이제 파도 치면 괜히 입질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기다리는 낚시가 됐네 갑자기. 왔어? 왔어, 잡았어? 네, 우리 달봉님 잡으셨습니다. 깔따구야? 아이, 깔따구라도 어디야. 빠졌다고? 아, 달려 있습니까? <laughs> 아, 그래도 뭐 잡은 게 중요하지. 뭐 달려 나온다, 나온다, 달려 나온다, 달려 나온다. 우와, 볼락이다. 볼락입니다. 볼락. 심지어 방생 사이즈 넘네. 이 정도면 그냥 넘잖아.
그래도 바꿔볼까요?
그래서 요것도 킵 해놓을게요. 이거 15 넘지 않나? 이 정도면?
네, 넘어요.
넘지. 네, 볼락도 킵 해놓겠습니다. <laughs> 아, 예. 여기가 이제 볼락도 나오고 농어도 나오는 포인트네요. 혹시 모르니까 계측하고 넣어놓을게요. 네, 한 17 되겠다. 17. 대가라인. 고양이 친구가 왔네.
저 고양이가 엄청 눈치 보네. 야, 너 거기다가 파도 맞아. 조심해. 이따가 몇 마리 더 나오면은 선물 줄게, 선물. 파도 맞는다니까, 자식아. 빨리 나와, 일로. 거기 있지 말고. 그래, 잘 생각했어. 거기 내 자리야. 그리고 비켜. 그거 지렁인데 그거 못 먹을걸. 먹는 거 아니지? 저 고기 찾고 있네. 너가 나 대신 낚시 좀 할래? <laughs> 저 대신 거기서 낚시 좀 하세요. 고양이 낚시하세요. 농어 잡으세요. 이제 가세요. 이제 가세요. 집에 가세요. 말복님 히트. 말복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그 헤드로 변경하셨습니다. 오, 파닥파닥. 뭐야, 감성돔 아니야? 감생이네요, 이번에는. <laughs> 살감시. 아, 여러분, 아이고, 살감시입니다. 살감시. 방생 사이즈. 다양하게 많이 잡으시네요, 오늘. <laughs> 감생이 얼굴을 다 보네, 여기서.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방생하세요. 방생. 말복님 한 마리 더 잡았습니다. 과연 뭘까요, 이번엔? 농어는 없어. 찌가 안 보이는데?
자꾸 박는 게 불안한데.
좀 많이 처박나 봐요? 찌가 안 보이네?
그러게요. 자꾸 박는 게 또 불안한데.
예, 다 왔습니다. 오, 아, 멀리서 물었네. 멀리서 물었어요, 멀리서. 뭐죠, 뭐죠? 아, 볼락이다, 볼락이다. 오!
짜면 돼요.
아, 될 것 같은데 내가 계속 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저쪽으로 가시죠. 네, 이게 방생이 볼락은 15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돼, 돼, 무조건 돼. 안 될 수가 없어. 진짜 리얼 15는 대가리가, 아이고, 야, 왜 이렇게 안 빠지냐? 아, 거꾸로 빼고 있었구나. 안 빠지나요? 대가리가 더 작더라고. 17, 17입니다. 이게 17. 방생 15인데 17. 킵이지 뭐. 킵하겠습니다. 좋은데? 용치는 아예 끝났네. 네, 여러분, 더 이상 농어 입질이 없어서 철수합니다. 아, 다 갖고 나왔습니다. 정리해 봅시다. 농어가 엄청나게 크게 크는 생선이잖아요. 방생 사이즈가 30인 것만 봐도 엄청나게 크게 크는 생선이지만 그래도 잡았다는 게 <laughs> 참 이 농지 낚시도 매력 있습니다. 올해 이제 제가 한 농지 낚시가 타율 100%, 올해 두 번 했는데 둘 다 잡았어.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께서 야, 이거 그냥 가면 잡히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꼭 그런 낚시는 아닙니다. 고기 있는 날에 잘 운때가 맞았어요. 4대가 맞았어. 싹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조과 한번 전리품 한번 봅시다. 아, 그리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너무 춥습니다. 어우, 추워라. 안돼. 목줄 굴러가지 마. 남구 포인트는 다 웨이더 입고 들어가야 되는 자리. 그나마 다무포 거기가 있겠네. 네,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아까 생선은 집에 오자마자 빠르게 손질을 해놨어요. 볼락 한 마리, 볼락 두 마리, 농어, 띠용. <laughs> 예술이다, 예술. 비록 볼락은 제가 잡은 게 아니지만 그래도 농어는 다 제가 잡았잖아요. 요즘에 진짜 어복이 좋긴 좋아. 어쨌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을 회로 먹을 건 아니고 손질을 해가지고 농어 스테이크를 한번 해 먹어 봅시다. 볼락은 그냥 배따기로 할게요. 볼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느러미 같은 것만 가위로 이런 식으로 제거해줘요. 그냥 척추 옆으로 자르면 되거든요. 이렇게 대충 펴가지고 볼락 하나, 두 번째도 됐습니다. 볼락도 여기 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농어 하나. 이게 개체가 그냥 작으니까 그냥 척추 옆으로 포 뜨듯이 할게요. 이렇게 해도 그렇게 많이 날아갈 것 같진 않거든요. 두 장.
일단은 밑간을 살짝 할게요. 오케이, 됐고, 이제 생선은 준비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야채 2개, 감자, 마늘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감자가 하나에 500원씩이나 하네. 살 때는 몰랐는데. 감자도 준비가 끝났고, 일단은 감자를 삶아줘요. 감자를 좀 으깨줍니다. 됐어요. 치킨 스톡 반수저만 간을 치킨 스톡으로 하는 거예요. 조미료의 맛. 우유 이제 확 끓거든요. 좀 졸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감자. 네. 버터를 이용하면은 단짠이 되죠. 네, 버터 2개. 이게 버터만 하면 익히는 시간 대비 조금 타요. 그래서 식용유도 조금 섞어서 준비해놨던 농어를 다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되겠네요. 네, 됐습니다. 네, 여러분, 맛있는 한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 비주얼 보세요. 농어 스테이크? 스테이크인가? 볼락 구이. 둘 다 너무 맛있겠다. 아, 근데 여러분, 오늘은 먹기 전에 저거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laughs> 야, 짜잔. <laughs> 네, 청하입니다. 청하 한 박스인데 요거를 아까 이제 제가 같이 낚시했던 달봉씨 재수씨께서 선물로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한동안 청하 걱정 안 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또 선물 주셨으니까 어쩔 수 없이 먹는 겁니다, 이거. 네, 일단은 너무 술병 옆에 놓고 먹긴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 있고, 일단 술부터 따라 놓고. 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엠에스지의 맛 치킨 스톡, 거기서 이제 짠맛과 감칠맛, 농어 살맛이 사실 약간 좀 뛰어난 편은 아니니까 그거에 이제 마늘이랑 이렇게 다 콜라보 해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일단 농어를 해가지고 농어랑 감자, 마늘, 농어 이렇게 소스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군침 넘어가는데? <laughs> 와, 야, 이거 뭐냐? 진짜 맛있는데? 이 밑에가 예술이다. 근데 약간 밋밋할 때 이 농어를 심지어 그 농어는 버터가 들어가서 조금 달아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미쳤는데? 잠깐만, 술 먹기 전에. 그 다음에 볼락. 볼락도 진짜 맛있는 생선이죠. 바로 먹어봅시다. <laughs> 그치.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생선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진짜 <clears throat> 이 농어 스테이크가 메인입니다. 너무 맛있네요. 딱 해가지고. 아, 이거 좀 해먹어야겠다. 농어로 뭐 해먹을까 하다가 인터넷 레시피 보고 좀 따라한 거거든요. 근데 심지어 그 레시피에는 파마산 치즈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파마산 치즈가 없어가지고 그거를 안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맛있네요. 이거는 아이고 어른이고 다 좋아할 맛이야. 한잔 하시죠. 짠! 진짜 부드럽고 약간 그 크리미한 맛의 고소함과 단맛과 짠맛이 다 들어가 있네.
어쨌든 이제 최근에 농지를 몇 년 만에 다시 하면서 뭔가 새로운 모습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는데, 이렇게 조과까지 있으니까 진짜 좋네요. 그나저나 와서 참 피곤하긴 했는데 맛있는 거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 야, 엄청 많았는데 벌써 다 먹어가네. 생선이 거의 끝나가는데요? <laughs> 오늘의 농지 낚시도 성공적이었고, 다음 낚시를 뭘 할지 좀 고민이네요 요즘에. 메탈을 던져도 되고, 제 주상복합 채비로 그냥 아무거나 노리는 낚시 그것도 조금 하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진짜 개불 들고 조금 진득하게 하는 원투 낚시도 하고 싶기도 하고, 볼락도 좀 잡으러 가고 싶기도 하고, 라이트 게임도 조금 <laughs> 하고 싶기도 하고, <laughs> 농시도 또 하라면 하고 싶긴 해요. 요즘에 여러 가지 낚시를 조금 보여드리면서 제가 낚시를 뭘 할까 고민하는 진짜 행복한 고민이죠. 예전에는 원투 낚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때는 촬영하는 낚시는 무조건 원투 낚시를 했어서 조과에 대한 압박이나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 다양한 낚시를 이제 촬영 수단으로 쓰기 시작하고 나서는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그런 거예요. 사실 저는 일주일에 2번, 많으면 3번 이렇게 낚시를 가는데, 제가 원투 낚시 하나만으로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면 화요일에 촬영을 했는데 화요일에 조과가 별로였어요. 그러면 그 다음 수요일, 목요일에 제가 촬영을 나가도 조과가 안 좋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면 수온이나 기타 여건이 그 주는 거의 똑같이 흘러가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고정된 요일에 낚시 유튜버가 영상을 2개씩 올린다는 것 자체가 편집자 있는 사람들도 쉽지 않아, 그거는. 어쨌든 좀 말이 길었는데 그런 부분을 이제 다양한 낚시를 함으로써 조금 극복하고 있다. 올 여름같이 물이 너무 뜨거울 때는 원투 낚시가 안 되니까 메탈 게임으로 고기를 잡아내자, 그런 게 됐어서 참 재밌네요 요즘에. 낚시도 재밌고 영상을 찍으러 다니는 이 과정 자체가, 저도 이제 5년차 유튜버기 때문에 이거를 굉장히 일적으로 다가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다. <laughs> 근데 내가 재밌으니까 보시는 분들도 재밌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쵸? 역시 그나저나 역시 치킨 스톡은 치트키야, 치트키. 감자가 양념 감자가 됐네. <laughs> 짠.
저는 오늘도 즐겁게 낚시했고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낚시 영상으로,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한마디 더 하자면, 오늘 이제 저번 농지 영상부터 포인트나 뭐 이런저런 정보를 저에게 많이 알려줬던 달봉씨랑 오늘 또 이제 술 청아 한 박스 사주신 재수씨 두 분 다 감사드립니다. 지쳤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뵈시죠.